둘, 셋.
띠또 할까요? 띠또?
띠또를 왜 해요? 왜 밑에 떠요? 인기 차트 꼴 받네 이거? <laughs> 노래방 개꼴 받네. <laughs>
이건 밑에 다 있어.
뭐 하는지 보지 못하잖아.
<laughs> 그렇네. 아래다가 할거 아래다가 하고. 근데 문제는 여기는 또 가사 있어.
에라 이문 개 같은.
그래서 위로 해야 돼.
뭐야? 아, 여기서 보이는구나. 그래, 불 끄면 안 보인다. 켜놨어 보였구나. 좀 더 뒤로 가. 이게 더 좋은 것 같다, 내가 켠 것보다.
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바뀌야 뜬금없는 문자 돌려보지 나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
마음에 안 들어.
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아저씨가 좀 해봐요. 내가 거 틀게.
줘봐, 줘봐, 줘봐. 앵코 줄여. 잠깐만. 마이크를 올리면 되지 않을까?
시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? 못 줄여달라고?
유지 근데 너무 줄이면 너무 안 들려서.
아, 허리 아파.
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
야, 이거 불 켜지면 곤란하다.
아니 외로워서 그래.
아, 진짜 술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들뜨는지 나 노자보다 나의 그녀를 부르는지 갑자기 어전해 제동을 걸어주지 오늘 좀 어?
화질 문제야? 화질 문제. 괜찮아, 안 죽어.
전 여친한테 더럽게 난 아무도 없지만 그녀는 더럽게.
화질 살려달라고? 어쩔 수 없어, 못해. 그거 안 돼.
거리거리 거리게 난 여기까지나 앵콜을 쓰시고 다녀온 거리거리 나 또 잠들었어.
파이팅! 버텨. 여기가 데이터가 잘 안 터져.
떨어진다 너무나 넌 저리 가. 이제 내가 나올 시간 그대가 아니야. 우리 몽드 사그라 같은 느낌이가 몸 지치고 피곤해 자고 싶어 이제 나 저 차를 타고 그만 집에 가.
자고 싶어 이제는. 줘봐.
오케이.
아, 이거 참 밑에 듣는 거 개빡치네 진짜.
바람들은 하루를 시작해. 정신은 맑아지지 않는 기분.
너 이런 거 해, 이런 거.
아직 손은 바쁜 움직이지.
알지 이거? 그래, 너 이런 거나 해.
<laughs> 지금 뭐해 자니 바뀌야.
얘네 지금 뭐 예약했는지 몰라.
뜬금없는 문자 더 해보지 나.
근데 이게 화질이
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아니 외로워서 그래. 근데 내가 알기로는 모바일 방송 틀기 전에 그게 있어.
여기가 데이터가 안
화질 선택하는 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.
화질. 그럼 껐다 켜볼까?
근데 유튜브에 있는지 몰라.
없을 거야. 반주가 너무 커? 이렇게만 하면 잘 들리지. 화질 많이 깨져?
너무 잘 불러서 진영이.
어. 기다려봐. 많이 깨져? 와우!
<laughs> 글자 못 알아보겠잖아?
어.
근데 720이야 이게.
왜 저래?
근데 이게 720이야. 그건 좀 신기하긴 해.
이거 근데 이렇게 해봤자 의미가 없는데? 부르고 있어봐.
내가 보고 있으라고? <laughs>
어. 어쩔 수 없어, 근데. 옮길 수가 없어.
둘러싸인 행복한 그 사람 곁에 이제 네가 아름다운 그대 사랑을 또 다시 나에게
여기 있어야겠다. 짜증난다. <laughs>
너를 위해
아이고야. 그냥 듣기만 해.
너를 위해서 해줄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 야, 내가 이걸 잘 몰라요. 바래 나 기다리고 있을게. 야위 그대 안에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댈 보내줄게요.
안 된다!
사랑하니까.
뭔가 안 바뀌어.
깨지긴 한다.
근데 할 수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 여기서 와이파이 연결해볼까? 와이파이 있지 않을까?
있을 거야.
해볼까?
슬퍼하는 너를 위해서
모르겠다. 될지 안 될지.
해줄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
안 된다.
나 기다리고 있을게. 나의 그대 안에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댈 보내줄게요. 사랑하니까.
깨끗해졌어? 근데 아니야. 깨끗해졌어?
나 가사가 안 보여.
그대로인데?
아, 내가 한번 그거 해볼게.
그대로인데?
아니, 자세히 좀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.
자, 가사 잘 보이게.
근데 <laughs> 잘 보인다.
우리 추억 보여?
잘 보인다.
제 보여? 마주친 가까스러워 본 너의 미소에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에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, 가보고 싶었던 시간, 나는 스쳐 준비한 선물, 고맙다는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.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아요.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야, 뭐 안 들려?
내 고마워 잠시라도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.
야, 또 저지랄한다. 개자식. 또 저작권 걸린다고 한다. 아니면 그냥 트위치로 켜봐?
트위치로 켜. 왜 이걸로 하는 거야?
근데 어플로 하자.
간단하다니까? 너 로그인 돼 있지? 그럼 금방 해. 웃음 네 얼굴 보면
트위치로 켜볼게 그러면. 기다려봐.
없으면 한 감정들이 힘들단 걸 알지만 그대 먼저 헤어지지 마요.
기다려봐. 트위치로 켜볼게. 못 깔아야 돼. 못 깔아야 돼.
못 깔아야 되냐고?
어.
트위치 어플 있다며.
어.
그걸로 하는 거야.
아, 그걸로 하는 거야?
어.
꺼져.
이따 봐요.